6월 4일 지방선거 정책과 공약 잘 따져보고 뽑아야
우리 지역이 힘이 나죠.
투표일이 늘어난 만큼
꼭 투표해야
우리 행복이 커지죠.
6월 4일 지방선거, 나와 가족을 위해 응원하세요.
투표로 응원하세요.
경북도가 2014년도 근로자의 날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영주시가 2014 영주 소백산 철쭉제를 개최합니다. 군위군이 체납세 징수에 전 행정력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영천소방서가 재난 대비 긴급구조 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의 규제개혁 노력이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도는 22일 규제개혁의 성패는 현장에 달려있다란 주제로 농업 분야 규제개혁 현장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간담회를 주관한 농축산국은 물론 기획조정실과 규제개혁 추진단 등의 핵심 간부급 공무원들이 참석해 규제개혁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도기획조정실장의 인사말로 시작된 간담회는 이영석 규제개혁 추진단장의 도규제개혁 추진계획 설명과 김주령 농업정책과장의 농업 분야 규제개혁 추진계획 발표 순으로 진행됐으며 도와 시군의 규제개혁 발굴 사례 발표 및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경북도가 2014년도 근로자의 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달 26일 개최 예정이었으나 세월호 침몰 사고에 따른 사회적 애도 분위기를 감안해 한 달 늦게 개최됐으며 당초 계획됐던 가요제 등의 행사는 취소하고 기념식 위주로 간소하고 엄숙하게 진행됐습니다. 기념식에서는 2014년도 근로자의 날을 맞아 노사 화합에 기여한 모범 근로자 170명에게 대통령상, 경북도지사 표창 등을 수여했습니다. 영주시가 5월 31일부터 6월 1일까지 영주 소백산 철쭉제를 개최합니다. 당초 철쭉제는 전야제와 산악인을 위한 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를 계획했으나 세월호 침몰 사고로 인한 애도 분위기를 고려해 공연 행사는 모두 취소하고 산신제 등 일부 문화 행사만 축소해 시행됩니다. 철쭉제는 희방사 제2주차장에서 전 국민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산신제를 시작으로 옛 한양 나들이길인 죽령 옛길 걷기와 철쭉제 기념 스카프 배부, 풍기인삼 홍삼액 시음 행사가 펼쳐질 계획입니다. 영주시청 직원들이 영농철을 맞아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이번 일손 돕기는 시 산하 공무원 중에서 자발적 참여를 희망하는 150여 명의 공무원이 지난 23일 봉현면 노좌리 4개 농가 3.8헥타르에 사과 열매 솎기를 실시했습니다. 금년에는 기상이변에 따른 사과 개화기가 빨라지면서 모내기, 과수 열매 솎기 등의 일이 겹쳐 많은 일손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영주시는 현재 농업기술센터 농촌지도과와 읍면 동사무소에 농촌 일손돕기 알선창구를 개설하고 일손돕기를 희망하는 기관단체의 접수를 받아 가장 일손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6월 말까지 고령자와 부녀자, 독거농가, 장애농가 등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군위군이 체납세 징수에 전 행정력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군은 6월 말까지를 제2차 체납세 일제 정리기간으로 정하고 이 기간 중 체납자에 대해 체납 안내문을 일괄 발송하는 등 자진 납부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고액 체납자에 대해서는 군 및 읍면 세무 업무 담당자를 중심으로 합동 징수반을 편성해 지역별, 납세자별 책임 징수제 목표액을 할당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질 체납자에 대해서는 채권 및 예금 압류, 직장조회를 통한 봉급 압류를 실시하는 등 강력한 징수 의지를 보여 건전한 납세 풍토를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군위군이 관내 곳곳에 꽃벽 설치로 아름다운 군위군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군에 따르면 군위 IC 입구 삼국유사 상징 조형물 양옆으로 꽃벽을 만들어 방문객을 환영하고 봄을 맞아 산뜻한 분위기를 조성해 포토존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군청 앞 동천교와 동부교 교각 양안에는 웨이브 페추니아 꽃벽을 설치했으며 시가지 곳곳에 4만 본의 꽃묘를 식재한 가로화단과 화분을 설치해 쾌적한 도심 경관을 조성했습니다. 영천소방서가 지난 22일 재난대비 긴급 구조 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소방시청, 군부대와 경찰, 시민단체 등 26개 기관단체와 소방차량 등 66대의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훈련은 신원미상의 테러범이 실내 체육관에 난입해 시민들을 인질로 잡아 폭발물을 설치해 화재 발생 및 건물 일부가 붕괴되고 다수 사상자가 발생하는 등의 상황을 가상해 진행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테러범 폭탄 테러에 따른 인명대피, 자위소방대 초기 소화 활동 및 상황 전파, 화재 발생에 따른 화재 진압 활동 전개, 유관기관 단체 수습 및 긴급 복구 활동 등입니다. 무소속 정연화 영천시 의원 후보가 같은 지역구 후보자들을 상대로 제안한 맞짱 토론을 실천했습니다. 지난 22일 오후 시민회관 앞에서 맞짱 토론회를 가진 정연화 후보는 이날 다른 후보자들이 참석하지 않자 몰려든 시민들을 상대로 나홀로 공약 연설을 가졌습니다. 이날 정 후보는 광역 급행 시내버스 신설, 마을버스 신설, 영동고에서 포은초등학교 간 도로망 연결, 쾌적한 시민 휴식처 등의 지역 개발 공약을 설명했습니다.
경주 체리가 출하를 시작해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경주 체리는 체리 작목반을 중심으로 우량 신품종을 식재해 고품질의 체리를 생산하고 있으며 우수한 체리는 산지 유통센터에서 선별해 이사금이란 브랜드로 전국에 출하돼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경주는 전국 최대의 체리 주산지로 연간 100톤 정도를 생산하며 특히 건천읍 화천리 일대의 재배 지역에 밀집돼 있고 현재는 경주 전역의 면적을 확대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코레일 청도역이 신형 ITX 열차를 포함해 하루 4회 새마을호 열차가 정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새마을호 정차는 주민들의 지속적인 요구를 최대한 수용한 조치로 지역경제 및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새마을호 열차 운임은 청도 대구 기본 구간 4,800원, 청도 서울 구간은 34,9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이번에 운행하는 신형 ITX 새마을호 열차는 총 376석의 좌석 규모로 수유실과 물품 보관함, 휠체어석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